이백십오 번 음, 그림이 나와 있고요. 여기 점의 좌표 하나 써볼까요? 일, 삼하고 여기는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오, 마이너스 사 이렇게 써놓고, 지금 보니까 L이라는 직선에 의해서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에스 일이라고 하면 어, 전체 넓이랑 이 에스 일이랑 요거 어, 일 대, 그러니까 삼 대 일 비율이죠. S 대 에스 일은 삼 대 일. 그럼 전체 삼일 때 요거 일, 요게 일이면 여기는 이겠네. 그죠? 이렇게 잘라진 하얀 부분. 그러면 요게 이 대 일로 내분이 되는 점이죠. 그쵸? 어. 그래서 요 점 내, 내분점 좌표를 그냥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대 일 내분점 얘네들의. 괜찮죠? 그러면 이 더하기 일분의 이는 여기다가 십, 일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. 그러면 삼분의 육이니까 이가 되겠네요. 요거 x좌표 이고요. y좌표는 요거 이 더하기 일분의 이는 요쪽에다가 마이너스 팔, 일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. 그러면 삼분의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. 마이너스 삼. 그러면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세우면 되겠네요. 자, x 증가량은 일이고, 그죠? Y 증가량은 마이너스 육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육. 자, y는 마이너스 육에, 자, 여기 요걸, 요걸로 할까요? 요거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이렇게 하고, 자, x절편 구하라고 했으니까 y가 영일 때 요걸 계산하시면 되거든요. 요거 전개할까요? 육 더하기 삼 하면 구. 그럼 x는 육으로 나눠서 이분의 삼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래서 이분의 삼이 우리가 구하는 x절편이 되겠습니다.